안녕하세요. 해피트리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준우의 일기 십삼 화 구름이 똥 싸요.
일곱 살 준우는 푹신한 소파에 벌러덩 누워 있었어요. 커다란 창문 너머로 보이는 높은 빌딩들 사이로 파란 하늘만 보였죠. 아, 심심하다. 준우는 창밖 하늘만 멍하니 바라보았어요. 하늘에는 몽글몽글 하얀 구름들이 느릿느릿 지나가고 있었어요. 어떤 구름은 강아지 같았고 어떤 구름은 커다란 아이스크림처럼 보이기도 했죠. 준우의 눈이 반짝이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준우의 머릿속에 지난주 동물원에 갔던 기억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작고 하얀 토끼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던 토끼 마을이었죠. 준우는 토끼 한 마리가 풀을 오물오물 먹는 모습을 한참이나 지켜봤어요. 토끼는 쫑긋한 귀를 실룩거리더니 갑자기 엉덩이를 살짝 들었어요. 그러자 동글동글 까만 똥이 토도독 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준우는 그 모습이 너무 신기하고 귀여워서 깔깔 웃음이 터져나왔답니다. 토끼똥은 꼭 초콜릿 과자 같네. 준우는 다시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커다란 솜사탕 같은 구름 뒤로 작은 구름 조각들이 톡, 톡, 톡 떨어지듯 흩어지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꼭 토끼가 똥을 싸는 모습과 닮아 보였죠. 엄마, 엄마, 이리 와서 이것 좀 보세요. 준우는 부엌에서 요리하는 엄마를 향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엄마는 무슨 일이니 준우야? 하며 거실로 나왔어요. 준우는 하늘을 가리키며 아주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저기 보세요. 하늘에 있는 커다란 토끼 구름이 똥을 싸고 있어요. 엄마는 준우가 가리키는 곳을 보고는 어머나 하고 웃음을 터뜨렸어요. 정말로 커다란 구름 뒤로 작은 구름들이 흩어지는 모습이 꼭 준우의 말 같았거든요. 우리 준우 눈에는 그렇게 보였구나. 정말 재미있는 생각이다. 그날 이후 준우와 엄마는 창가에 앉아 하늘을 보며 구름 모양 맞추기 놀이를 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게 되었답니다. 코끼리 구름이 물을 뿜고 용구름이 불을 내뿜는 둘만의 비밀스러운 상상놀이를 말이에요.
오늘도 준우의 일기를 읽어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안녕.